안녕하세요. 냉수도사입니다. 오늘은 나와 그 사람의 인연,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라는 주제로 타로를 볼게요. 너무 소중해서 앞으로도 계속 이 인연 이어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제는 그만 여기서 say goodbye 하고 싶다 하시는 인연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4개의 컵을 보면서 그 사람을 떠올리면서 한 잔씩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의 아주 귀여운 디즈니 컵 컬렉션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지금 이 타로를 볼 그 사람, 그 인연, 그 관계를 떠올리면서 느낌이 오는 컵 하나를 골라주세요. 시간 드릴게요. 5, 4, 3, 2, 1, 땡! 먼저 첫 번째 미키컵의 인연을 보겠습니다. 질문자분은 <laughs> 이 관계가 마음에 안 드시나 봐요. 그래서 아니면 본인의 의지와는 관계없이 약간 상황이 변하고 있다는 걸 스스로 느끼고 계세요. 그러니까 본인의 마음이 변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사람에 대한 주변 평가라든지 아니면 그 사람에 대한 상황의 변동이 생겼다든지 해서 옛날 같은 마음이 아니에요, 지금은. 그리고 상대방은 그전엔 되게 본인 나름의 아우라도 있고 카리스마도 있고 굉장히 자기가 하고 있는, 아니면 자기가 맡고 있는, 아니면 자기의 캐릭터, 어떤 성격 이런 것들 굉장히 파워풀하고 힘있고 되게 자존감, 자신감 항상 넘친 분인데 지금은 조금 그게 무너져 있어서 아마 이 상대방 분에 대한 본인 질문하시는 분도 약간 그 매력, 옛날에 그 힘을 더 이상 좀 높게 평가하고 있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네요. 두 분의 관계가 되게 원래는 중간에 태양이 환하게 빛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좀 그 태양이 저물었어요. 그러니까 한 단계가 좀 일단락 됐고, 옛날에는 굉장히 밝고 좋았던 관계였으나 지금은 노을 졌죠. 이제 한바탕 끝나고 약간 이제 밤이 찾아오려고 하는, 약간 이제 어두움이 오려고 하는 느낌이 있네요.
두 분이 그전에는 두 개 굉장히 균형이 잘 맞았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어느 한쪽이 치우치지도 않고 뭐 잘 밸런스가 괜찮았다던가, 아니면 두 분이 주고받는 어떤 마음의 양이나 어떠면 서로가 서로에 대해 생각하는 양이 되게 비슷해서 그 균형이 괜찮았는데, 어느 한순간 한쪽에서 너무 자만하거나 너무 약간 거만했거나 혼자만 심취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 두 분의 관계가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조금 주의 깊게 앞으로의 상황을 좀 경계하면서 지켜봐야 한다라는 미래 카드가 좀 보이고 있어요. 제가 보기엔 어느 한쪽이 이 관계는 사실 어느 한쪽이 마음을 써서 만든 관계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한쪽에서 이 관계를 일방적으로 키우고 이끌고 가까웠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게 뭐 상대방 분인지 질문자 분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래서 그렇게 이 관계를 이끌고 만들어 오던 분의 마음이 좀 변했대요. 그래서 아마 두 분의 관계에 대해서 옛날 같지 않게 약간 그 밸런스가 무너지고 있는 거죠. 앞으로 두 분의 관계를 보면 결국엔 한 분이 이 관계의 종지부를 찍고 떠난다는 패가 나왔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질문자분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떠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하면 이미 마음이 많이 변하고 있었고 그 전에는 굉장히 밸런스가 있었던 관계라고 생각했는데 더 이상 그 상대방 분에 대해서 매력을 못 느낀다 라는 패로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이 인연은 만약에 이 인연이 정리가 된다면 질문자분께서 정리를 하시는 관계로 보이고요. 그렇게 마음을 먹게 된 계기는 사실 본인의 의지는 아니었을 수도 있지만 어떤 상황이 예전과 다르게 많이 변해서 그 변한 상황에 본인 질문자분의 마음도 덩달아 같이 변해버렸고, 그래서 그 상대방에 대한 마음이나 평가나 그런 매력이 더 이상 매력적으로 다가오지가 않아서 질문자분이 이 인연을 정리하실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컵을 고르신 분들의 인연을 한번 보겠습니다.
질문자분은 두 분의 관계가 너무 빠르다고 느끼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 두 분의 인연이 진전되는 속도가 본인이 계획했던 방식보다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어서 조금 약간 정신이 없으신 상황인 듯 하네요. 반면에 그 상대방 분은 지금 질문자분과의 인연을 유지하기 위해서 주변에 어떤 방해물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상대방 분은 질문자분의 관계를 되게 지키려고 노력을 하세요. 왜냐면 되게 일단은 상대방 분이 질문자분을 되게 소중하고 되게 지키고 되게, 그러니까 상대방 분은 질문자분을 되게 아끼고 되게 좋아하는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무조건 일단 호감이라는 사인이 보이고요. 반면에 질문자분은 지금 그런 호감을 느낄 정신도 없이 너무 상황이 너무 빠르고 정신이 없어서, 근데 이거는 두 분의 인연의 속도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질문자분 본인 개인적인 상황에 지금 되게 혼란한 상황일 수도 있어요. 뭐 어떤 개인적인 상황이 뭐 많이 변했다던가 아니면은 뭐 직업적인 상황, 뭐 업무적인 상황에 되게 변화가 많은 시기라던가 해서 일단 이 관계에 대해 집중할 시간이 별로 없다고도 나오거든요. 근데 두 분 관계에서는 어느 한쪽이 되게 참아주고 있는 관계예요. 제가 볼 땐 지금 질문자분일지 상대방분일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한쪽이 굉장히 마음이 복잡하면서도 그걸 드러내지 않고 되게 참고 계시는 부분들이 있대요. 근데 두 분의 관계는 예전에는 말이 잘 안 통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서로 너무 다른 세상에 살아가지고 서로 잘 이해가 안 되고 의사소통도 안 되고 아니면은 원래는 되게 만나기가 어려웠을 것 같은 아예 다른 차원, 다른 부류, 다른 타입의 성향의 사람들이었는데 어쩌다가 두 분이 만나셔가지고 이런 인연이 됐대요. 그렇게 만났는데 처음에는 너무 다른 부류야 하는데 또 그 다음 단계를 갔더니 또 한쪽이든 뭐 상대방이든 약간 너무 계산적으로 접근하는 면이 있었다. 그러니까 너무 이 사람이 나에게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 아니면 너무 이렇게 약간 겉모습, 세속적인 모습, 뭐 그 사람의 지위, 아니면은 재력, 아니면은 직업, 아니면 너무 뭐 커리어, 약간 그런 정말 진심이라든지 어떤 그 사람의 성격, 그 사람의 인성, 됨됨이를 보는 게 아니라 어느 외모나 뭐 가진 것, 뭐 어떤 그렇게 좋아 보이는 어떤 그런 표면적인 가치들에만 집중해서 서로를 알아가고 있었는데, 그러나 마침내 두 분의 관계는 굉장히 이게 만약 연인 관계라면 서로 사랑에 빠져드는 관계고, 비즈니스적인 관계라면 서로가 같이 비즈니스를 하면 굉장히 이득을, 돈을 많이 벌고 안정적인 관계가 되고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되게 서로가 서로의 능력과 매력을 살려줄 수 있는 관계가 된다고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두 분의 관계는 되게 순탄하게 시작한 것은 아니지만 계속 이 인연을 이어나간다면 뭐 사랑 관계로도 성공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업무적인 관계로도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좋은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질문자분이 이 인연을 그대로 갈 것인가 말 것인가 고민을 하고 계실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그 상황을 좀 한 단계 뛰어넘는다면 미래에는 좀 좋은 결과가 있으니까 계속 참는 거, 이왕 참는 거 쭉 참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목표하는 바가 있으시면 얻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이네요. 네, 특히 이제 두 분의 인연이 어떤 제가 보기엔 약간 기반, 그러니까 뭐 좋게 말하면 뭐냐면 부동산, 아니면 내가 지금 딛고 있는 어떤 뭐 단단한 나의 배경이 되는 어떤 뭐 직장, 아무튼 그런 뭔가 그런 분야에서 이제 이득이 좀 더 나타난다는 거 보니까 두 분이 힘을 합쳐서 어디론가 이제 발전하는 그런 기운도 있으세요. 물론 처음에는 초반에는 쉽지 않대요. 그러니까 박자를 맞추기가 쉽지 않은데 결국에는 각자가 가진 능력을 바탕으로 본인의 어떤 배경적인 그런 지지대가 되는 그런 재산적인 면도 불릴 수 있는 기운이 있다고 하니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참 이왕 참는 거 계속 더 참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두 분 관계의 주도권은 아마도 질문자분 쪽에 있을 가능성이 상당하고요. 그 두 분이 이제 참다 참다 관계가 변할 가능성도 있기는 한데, 제가 보기엔 미래의 결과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 인연 그냥 끊지 마시고 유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컵을 마셔볼게요.
질문자분은 지금 굉장히 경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이 관계에 대해서 질문자분은 지금 이 관계에 대해서 신중하게 지금 약간 살펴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함부로 시작하지 않겠다. 앞으로 이 관계를 계속 나갈 것인지에 대해 약간 고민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긴 한데 더 속이는 게 있을지도 몰라 라고 하면서 좀 더 살펴본 다음에 앞으로 더 친해질지 말지, 이 사람과 계속 알아갈지 말지를 정하겠다라고 경계하고 있어요. 근데 반면에 그 상대방분은 자, 본인이 가진 모든 매력을 진짜 매력 발산 중이에요. 이 사람 상대방분은 이 질문자분에게 진짜 나 얼굴도 괜찮아, 나 재력도 괜찮아, 나 인성도 괜찮고, 나 집안도 괜찮고, 나 가진 것도 나쁘지 않고, 아무튼 본인이 가진 모든 매력을 다 활용해서 진짜 열심히 어필하고 있으나 지금 질문자분은 이 사람은 누구지? 갑자기 왜 나에게 이렇게 다가오는 거지? 아니면은 왜 나에게 갑자기 잘해주지? 뭐 하는 사람이길래 나에게 이렇게 다가오게 된 인연이지? 라고 지금 굉장히 조심하면서 살펴보고 있거든요. 근데 왜냐하면 두 분 사이에 누군가가 거짓말을 했던 적이 있거나 좀 속였던 적이 있거나 약간 신뢰가 한번 무너진 적이 있어서 지금 질문자분은 굉장히 경계를 하고 있는 거고, 그 상대방분은 그거 매력을, 그때의 실수 내지는 어떤 그런 사건을 아니면 오해를 없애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질문자분에게 지금 접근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근데 두 분의 관계는 어느 한쪽이 되게 정열적으로 너무 다가섰는데 그게 너무 빨랐거나 아니면은 너무 이렇게 받아들일 수 없는 속도 내지는 어떤 그런 방향 아니면 그런 방식이어서 너무 일방적인 그런 관계 접근에 한 명이 되게 부담스러워하면서 물러났었대요. 그러다가 이제 다시 아, 이 방법이 아니다. 아니면은 첫 시작은 조금, 첫인상은 좀 별로였지만 계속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두 분이 차차 얘도 좀 괜찮네, 아니면은 이 사람 뭐 실력도 있네, 아니면 이 사람 뭐 말도 잘하네 하면서 서로의 관계를 차근차근 다시 쌓아가고 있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 생각에는 한창 두 분의 관계가 한쪽은 너무 경계하고 한쪽은 매력 발산하지만 이렇게 약간 미운정 된다고 한 명씩 한 명씩 이제 서로 이제 약간 친해져가는 관계거든요. 근데 두 분의 미래는 사실 제 생각이지만 질문자 분이 마음을 닫으실 수도 있어요. 굉장히 경계하고 아니면 이 인연을 본인의 의지와는 다르게 계속 이어나갈 수 없는 한계가 오거나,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상대방과의 연락을 끊고 아니면은 끊기고 되게 혼자 고립이 되거나 고립을 선택하거나 하는 결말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생각에는 이 상대방 분이 질문자분의 고민이라든지 어떤 그런 동굴로 들어가는 것도 기다려줄 수 있을 정도로 되게 마음의 여유가 있어요. 네가 A랑 B 중에 뭘 좋아할지를 몰라서 내가 두 개를 다 준비해봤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질문자분에게 지속적으로 연락이 올 것 같고, 그 인연에 대해서 질문자분도 나중에는 받아들이시네요. 그러니까 황제 카드가 나오셨고 그 상대방은 여황제 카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질문자분은 결국에는 그렇게 경계하고 연락도 끊어보고 뭐 하지만 나중에는 그러니까 이 인연을 계속 이어나가려는 의지만 있다면 그 상대방과의 인연이 되게 환상의 짝꿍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 결정을 내리기까지 질문자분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질문자분은 이 결정을 함부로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게 본인이 생각하는 자기만의 목표가 따로 있으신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이 시점에 달성해야 하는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과 인연을 마냥 그 인연에 집중할 수가 없다. 나는 나와의 할 일이 있고 이 일이 끝나기 전까지는 좀 다른 생각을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네요. 그래서 굉장히 되게 소극적이면서도 그리고 되게 혼자 내가 인연을 끊으면 끊어지겠지라고 생각하시면서도 결국엔 두 분은 마지막에는 마음을 받아주실 수밖에 없는 그런 결과에 나와. 근데 질문자분 자체가 그 목적을 달성하기만 하면, 지금 제가 보기엔 그 목적을 달성하실 거라고 나오거든요. 달성을 될 거니까 이건 사실 이 두 분의 인연은 시간 문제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시기상조다 싶고 지금 이 타이밍은 인연이 될 두 분의 관계는 아니지만 나중에 먼 훗날 다시 만날 수도 있는 인연의 기운이 있다고 보여지네요.
자, 마지막 네 번째 컵에 물을 마시겠습니다. 질문자분은 현재 이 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give and take가 좋은 관계라고 생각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내가 줄 것은 주고 또 내가 받을 건 또 받고 또 내가 나에게 잘해주는 면도 있고 아니면 나에게 좀 잘 못하는 면도 있고, 그걸 내가 다 이렇게 계산하면서 이 사람과의 관계를 잘 만들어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갖고 계세요. 근데 반면에 상대방분은 굉장히 되게 뭐라고 해야 되죠? 엄격하고 냉정하고 공정하게 판단을 해서 이 인연의 앞으로의 가능성을 보시려고 하세요. 그러니까 나름 질문자분은 내가 give and take, 난 줄 건 주고 내가 취할 건 취하고 나는 또 뭐 가진 것도 적당히 계산하면서 나는 인연을 잘 유지해야지 라고 생각하지만 이 상대방분은 뭔가 아니다 싶은 순간에 오면 딱 잘라낼 생각도 있으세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질문자분과 분이 생각하시는 것과는 별개로 이 상대방분은 마음을 많이 안 열었어요. 그것 좀 주의하셔야 되는데 불행히도 두 분 사이에 약간 균열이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지금 좀 있는 것 같아요. 옛날처럼 마냥 질문자분이 하는 행동을 이 상대방분이 그냥 마냥 받아주고 있지 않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변화가 미묘하게 균열이 생겼다는 걸 아직 질문자분은 모르시는 것 같다. 왜냐하면 지금 질문자분은 아, 우리가 그동안 요것도 하고 요것도 하고, 그러니까 이 둘 관계에서 이것도 해냈고 저것도 해냈고 아니면 이 단계도 해냈고 이 다음 단계도 해냈고, 자 이제 그 다음은 뭐 해볼까 라는 그런 새로운 기회나 어떤 단계를 모색하고 있는 반면에 지금 그 상대방은 전혀 그럴 생각이 없다라고 나오시거든요. 그리고 옛날에는 굉장히 매력이 넘치는 모습으로 보여졌으나 이 상대방분이 이제 더 이상 질문자분에게 옛날 같은 매력을 약간 조금 그 정도만큼 매력적으로 보고 있지 않다라고 나와 계세요. 지금 약간 질문자분 이렇게 방심하고 계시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두 분의 미래를 보자면 아직은 희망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은 두 분 관계가 나빠지지도 않았고 다시 좋아질 수 있는 희망은 있고, 언제나 두 분 사이에서는 질문자분이 항상 좋은 기운 내지는 이 인연을 끊을 생각이 없으시거든요. 그래서 두 분의 관계의 실마리는 아직 남아있으나 그게 환하게 정말 밝은 미래 이렇게 나와 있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다행히도 이 두 분은 같이 할 수밖에 없는 운명, 그러니까 같이 계속 일을 한다거나 계속 만남이 있거나 아니면 어떤 가속 모임, 아니면 어떤 장소, 아니면 어떤 일적인 계기라고 해서 계속 두 분이 함께 일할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업무 내지는 과업이 서로에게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친척 관계처럼 지금 계속 만나야 하는 어떤 그런 혈연 관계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지금 환경상 회사에서 만났거나 아니면은 학년이 같거나 같은 반이거나 해서 두 분은 계속 만날 수밖에 없는 관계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상대방 분은 지금 좀 이 관계에 대해서 약간 쉬고 싶어 하세요. 그러니까 좀 휴식이 필요하다. 약간 우리는 서로의 거리가 약간 필요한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셨고, 그 관계의 휴식을 지금 취하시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그럴 정도의 약간 리프레시 같은 기운이 좀 필요하다라고 느끼고 계시고요. 반면에 또 질문자분은 또 아직 그거 모르죠. 너무 아직 생각이 없죠. 그냥 혼자 즐겁네. 혼자서 나는 굉장히 자유롭게 이 관계에 대해서 되게 즐기고 있고, 우리는 되게 나쁘진 않고, 너와 나의 밸런스는 적당하게 우리 나쁘지 않잖아? 우리 계속 이어나갈 거잖아? 라고 너무 약간 마음 놓고 계시다고 나오고 있어요. 두 분의 균열이 있는 점은 제 생각에는 어느 한쪽에서 약간 상실감을 한번 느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상실감, 어떤 것들을 약간 잃어버린 경험, 놓친 경험, 아니면은 중간에 약간 상처받은 경험 때문에 두 분 사이의 관계가 살짝 변화가 생기고 있는데, 질문자분은 그걸 모르고 계시고 상대방 분은 좀 휴식이 필요하다, 리프레시가 필요하다라고 나오고 있죠. 하지만 어쨌거나 두 분 관계의 미래는 아직 희망도 남아있고 계속, 계속 만나야 하는 인연이라고 나오기 때문에 제발 질문자분께서 이 상황 파악을 좀 잘 하시고 그 상대방 분의 마음을 좀 다시 돌릴 수 있게 좀 노력을 하시면 이 인연 지금보다 더 좋은 관계로 나아갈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그 사람과 나의 인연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타로를 보았습니다. 좋은 인연, 나쁜 인연 모두 노력하기에 달렸으니까요. 네, 다 선택은 다 바로 질문자분 본인에게 있으니 오늘 본 점괘를 참고해서 그 인연 유지해 나가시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냉수도사였습니다. 안녕! 복채는 댓글 선플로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